알고 보니 투자의 귀재였습니다. 팩트체크에서 전해드렸던 포브스 세계 억만장자 명단에 조던도 올해 처음 이름을 올렸습니다. 농구 황제 재테크 비법을 김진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포브스가 발표한 세계 억만장자 리스트를 훑어가다 보니 바로 이 친숙한 이름, 농구 황제 마이클 조던입니다. 재산이 십억 달러, 우리 돈 일조 원이 넘습니다. 천구백팔십사 년 엔비에이에 입문한 조던, 은퇴와 번복이 있었지만 이천삼 년까지 뛰면서 연봉 등으로 모두 구천만 달러, 우리 돈 천억 원을 벌었습니다. 조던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또 하나, 그의 이름이 들어간 농구화인데 조던은 로열티로만 연평균 육백오십억 원을 받는 것으로 전해졌고 가장 많았던 이천십삼 년엔 천억 원을 받았습니다.
조단이 주는 상징적인 이미지가 부모와 이제 아들의 대를 이어서 이어지기 때문에 이 브랜드에 대한 판매가 지속적으로 지금 판매가 되는 겁니다.
그렇게 돈을 번 조던은 이천십 년 NBA 구단팀인 샬럿 호네츠를 삼천억 원에 매입했고 오 년이 지난 현재 구단 가치는 팔천억 원으로 늘어났습니다. 은퇴 십이 년 만에 억만장자 대열에 선 조던. 농구 황제의 별명은 이제 투자의 귀재가 더 적절할 것 같습니다. 제이티비씨 김진일입니다.